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제가 노래를 참 못 부르는 편입니다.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는 데는 뭐 수백 가지 핑계를 대자면은 수백 가지 이유가 넘지만은 그 중에 한 가지는 초등학교 때 음악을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입니다. 일 학년에서 삼 학년 때까지 선생님들이 음악을 전혀 모르는 분들이었습니다. 물론 뭐 학교 종이 땡땡땡 같은 그런 몇 가지 노래는 가르쳐 주셨지만은 그러나 그게 음악 시간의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음악 시간이 되면은 대신에 밖에 나가서 풀 뽑으러 가고 또 운동장에 가서 체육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음악이 별로 중요하지 않는가 보구나, 차라리 풀 뽑는 게 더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 들으시면 많이 서운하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제가 핑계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저한테 이제는 교인들 생각해서라도 좀 노래 레슨을 한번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 하면서 우리 황은영 지휘자한테 부탁해서 좋은 선생님을 소개를 받았습니다. 서울의 큰 교회 그 지휘하시는 분이신데 정말 너무 멋있고 젠틀하고 실력도 뛰어나고 정말 잘 가르치는 그런 좋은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아, 노래 레슨 몇 번 받으면은 이제 완전히 내가 달라지겠구나. 그동안 노래 못해서 당했던 서름과 아픔과 <laughs> 그 모든 상처를 한 방에 날려버리고 정말 거듭나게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일 년째 못 배우고 레슨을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제가 연습을 너무 못해가니까 선생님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계속 못하고 가니까 또 레슨은 금방 다가오고 그래서 미안해서 그만두었는데요. 저는 그동안 제가 노래 못하는 게 선생님 탓이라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는 학생 탓이다. 예, 제가 열심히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안 하니까 아무 소용없다는 그런 생각을 사실 드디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선생님 탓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에 게을러서 신앙이 항상 초보에 머물러 있고 다음 단계로 나가지 못하는 것을 꾸중하는 말씀을 보면서 제가 그 말이 충분히 이해가 되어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할 말씀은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예, 히브리서 설교자가 내가 간절히 원한다 그렇게 하면서 두 가지를 말하는데 십일 절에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자 하는 것과 또 두 번째 십이 절에서 게으르지 아니하고 약속을 기업으로 받자 그렇게 했습니다. 히브리서가 서신 형식이지만은 히브리서가 한편의 긴 설교와 같다고 보고 부르기 좋도록 설교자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처럼 이 설교의 요지는 부지런하자, 게으르지 말자입니다. 게으르다 하는 말은 오 장 십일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바보스럽다, 소홀히 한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종이 주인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아서 주인이 하는 말에 즉각 순종하지 못하는 상황을 표현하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게으르다 하는 것은 행동이 게으르다, 생활에 게으르다라는 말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무감각하다, 신앙에 관심이 없다, 그런 걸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고 약속하셨는데 그런 것에 별로 관심이 없고 세상 것을 얻으려고 애를 쓰는 그것을 어리석다 혹은 게으르고 둔하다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설교자는 성도들에게 이 믿음을 자극해서 믿음의 열심을 내도록 권면을 하면서 성도들을 도발하는, 자극하는 그 말을 말로 시작합니다. 오 장 십일 절에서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너희가 게으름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그렇게 합니다. 아, 오 장 앞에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원래 구약의 대제사장은 아론 가문의 사람들만 대제사장 될 수 있는데 예수님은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 반차의 멜기세덱 계열의 대제사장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우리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텐데 히브리서 설교자는 그런 게 있다 그렇게 하고는 이게 정말 중요하고 아주 의미가 깊은 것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가르쳐 주고 싶은데 아직 너희들의 수준이 되지 않아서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내가 너무 안타깝다 하는 그런 식으로 지금 말합니다.
아마 이런 말을 들으면은 듣는 성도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쁠 텐데 일부러 청중들을 자극하려고 도발하려고 그렇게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하고는 이제 꾸중을 하는데 십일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꾸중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예수 믿은 지 그렇게 오래되었는데 이제는 선생이 되어서 남을 가르쳐도 시원찮을 판에 아직 구구단을 외우고 있으면 어떡하냐 하느냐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권면하기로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성장하라, 그렇게 합니다. 육 장 일 절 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초보를 버리고 교훈의 터를 계속 반복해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설교자는 이제는 버려야 될 신앙의 초보에 관한 몇 가지 예를 그렇게 들었습니다마는 이걸 버려야 한다고 해서 이게 유익하지 않다거나 필요 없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단계를 넘어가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삼 장 십일 절에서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렇게 했습니다. 어린아이의 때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단계를 넘어가야 한다. 성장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옛날에 제가 대학부 다닐 때 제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가 수련회에서 한 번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련회 마지막 날에 앞에 나와서 내가 이제 담배를 끊겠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수련회에 가서 또 앞에 나오더니만 내가 아직 담배를 못 끊었는데 이번에는 꼭 끊겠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사 년 동안, 대학 사 년 동안 담배를 못 끊었습니다. 신앙이 담배 끊는 게 다가 아닌데 그걸 넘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맨날 담배 끊는데 걸려서 넘어가지 못하고 거기에서 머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그렇게 했는데 이 완전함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라, 그 말이죠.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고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예수님의 일하심 그 사역을 본받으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에 만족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 불만족하셔야 됩니다. 뭐 신앙생활 별거 있나, 그게 그거지, 내 수십 년 해봤는데 별거 없더라. 여러분 그렇게 관심도 없고 이만하면 됐다, 나는 충분하다, 배울 거 다 배웠다, 아, 여러분 그렇게 자만할 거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은 여러분 다른 것입니다. 교회 생활 오래 했어도 아직 구구단만 계속 외우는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관심이 없다니까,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송가에도 보면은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찰싹거리는 파도 보고 큰 바다로 나가지 못한다, 아, 그런 찬송 가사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그 바다가 너무나 넓고 깊고도 어마어마하게 그 바다에 그 다양한 것이 있는데 얕은 물가에서 물장구만 치고 있으면은 그건 바다를 전혀 모르는 것이지요. 여러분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훈련과 양육 프로그램 교육을 시작합니다. 풍삼 초대와 첫걸음과 풍삼 기초, 여러분 공부 빨리 마치고 여러분 그 다음 과정으로 그 다음 과정으로 그 다음으로 계속 넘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그 다음 과정으로 추천하고 싶은 것이 마침 오늘 광고였습니다마는 여러분 피에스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토가 그래도 선교 사명적 교회 되기인데 수원서부교회 교인이라면은 교회 다니는 동안에 여러분 피에스피 한 번은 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우리가 선교적 교회라, 그렇게 선교적 교회의 교인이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수요 예배 시간에 우리 지정구 목사님이 교회 학교에 여전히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좋은 교사가 되는 것도 정말 우리 인생의 목표로 삼고 우리 인생의 꿈으로 그렇게 해도 충분한 너무 귀한 너무 귀한 일입니다. 혹시 내 자녀는 철없을 때 결혼해서 잘 양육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교회 아이 하나 입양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동안 아이를 자녀를 키우면서 시행착오와 또 노하우를 가지고 열심히 교사하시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분명히 축복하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성장과 진보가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진보가 없다고 꾸중한 후에 이제는 무서운 경고를 그렇게 합니다. 육 장 사 절과 사 절에서 육 절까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예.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내세의 능력을 경험하고도 다시 타락한 자들은 회개하게 회개 다시 할 수 없다. 아, 그렇게 한 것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어, 본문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난해 구절 중에 하나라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때 신앙을 가졌다가 이제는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떠난 그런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교회와 신앙을 떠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교회에 실망해서 떠나기도 하고, 아니면 사람에게 상처받고 목회자에게 상처받고 신앙을 저버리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다녔는데도 복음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성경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서 그렇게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어떤 학생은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고 나서 어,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교회 학교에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렇게 배웠는데 학교 선생님은 진화되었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인간은 무기물에서 간단한 생물로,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지금의 인간이 되었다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생각하기로 학교가 틀렸든지 교회가 틀렸든지 둘 중에 하나는 틀렸는데 누가 거짓말을 하는가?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 고민하다가 학교 선생님이 맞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교회를 그만둔 학생들도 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독교 신앙은 그 깊이가 굉장히 깊은 것인데 그 깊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거부당하기 쉬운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겉모습에 실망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목욕물이 더럽다고 아이를 버리는 그런 격이지요. 하지만 오늘 히브리서가 말하는 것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렇게 떠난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한때 신앙생활 잘하다가 은혜를 받았다가 신앙이 게을러진 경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때 잘 믿다가 직분도 받고 뭐 회장도 하고 봉사도 많이 했지만은, 예를 들어서 세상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있어서 주일에 동창회도 가고 골프도 치고 여행도 가고 그렇게 일이 너무 바쁘고 또 재미가 있어서 예배를 소홀히 하다가 그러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코로나가 와서 교회 몇 주 빠졌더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게을러져서 그 다음부터 계속 안 나오는 그런 경우도 여러분 있겠죠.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교리적으로 한 번 구원받으면은 절대로 구원에서 떨어질 수 없다고 하는데 하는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현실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신앙의 진보가 없으면은 없다는 것을 꾸중했는데, 신앙이 성장하지 않으면은 뒤로 물러가게 되면은 여러분 이렇게 되기가 쉬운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설교자가 목회적인 차원에서 지금 성도들에게 신앙을 격려하도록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예, 땅에 농부가 채소를 심었는데 요즘 양파값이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양파를 심었는데 좋은 양파를 내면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양파를 심었는데 양파는 없고 그 잡초만 무성하다면은 결국 그 땅에 불질러 버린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땅은 그대로 있습니다. 땅은 생산 못해도 그대로 있지만은 그러나 그 땅이 땅에 구실을 하지 못한다는, 열매를 내지 못하면 땅에 구실을 못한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삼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닦아놓은 그 터 위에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은 것으로 거기에 공적을 쌓으면은 나중에 불로 태웠을 때 금이나 은이나 보석은 그대로 남게 되겠지만은 풀이나 집과 같은 가짜를 그렇게 세워놓으면은 나중에 시험에서 불로 태워보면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읽어보면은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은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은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같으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불타고 롯이 두 딸과 겨우 살아남은 것은 그것은 부끄러운 구원입니다. 우리는 이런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큰 복을 받고 자손 대대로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그런 구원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그렇게 받았는데 나중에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칭찬할 거리가 하나도 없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늘의 큰 상급과 주님의 칭찬을 받는 큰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열심을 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 설교자는 이렇게 경고한 후에 이번에는 또 어조를 완전히 바꿉니다. 굉장히 인자하고 따뜻한 말로 격려를 하는데요. 또 구 절에서 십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예, 자꾸 따라 읽자고 해서 잠잘 시간이 아마 없으실 텐데. 예, 예, 이 말은 <laughs> 이런 내용입니다. 내가 말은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은 그래도 가시와 엉겅퀴가 아니라 더 좋은 것, 합당한 채소를 내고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는 것을 내가 확신한다. 내가 지금 말은 좀 심하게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잘 섬기고 있다는 거 내가 잘 안다. 그렇게 하면서 태도를 확 바꾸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당부하는 것이 십일 절 십이 절인데 이것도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예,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끝까지 게으르지 말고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자. 그리고 오래 참고 부지런해서 약속을 기업으로 받자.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신앙생활과 교회생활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경우에도 예배에 정성껏 참석하고 모든 기도에 다 참석하시고 전도하는 데도 나와서 전도하시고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설교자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자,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각 사람이 전부 다 다 같이 그렇게 부지런하자는 것이죠. 누구는 너무 수고를 많이 하고 누구는 또 너무 게으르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 잘하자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열심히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서로가 잘하도록 혹시나 소외되는 사람 없는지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어디 좋은 맛집 아는데 같이 가보자 하면서 맛집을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에 같이 가보자, 우리 전도하는데 같이 가보자, 또 누구 아프다고 하던데 우리 한번 찾아보고 같이 기도해 주자 하는 것을 여러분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목말라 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일에 열정을 다시 회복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요즘 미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미국 켄터키주 윌모어라는 작은 도시에 그 애즈베리 대학교가 있습니다. 기독교 대학인데 그 학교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입니다. 기독교 학교이기 때문에 매일마다 경건회 채플을 그렇게 하는데요. 지난달 이월 팔일에 채플 시간에 채플이 끝나고, 근데 채플이 끝났는데 몇 명의 학생들이 돌아가지 않고 예배당에 남아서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성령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해서 요란하거나 뭐 시끄러운 그런 운동이 아니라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따뜻한 아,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계속해서 기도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사실을 다른 학생들과 교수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러자 다른 학생들, 교수들이 그 채플로 몰려들어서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 기도회가 이 주, 삼 주 동안 이십사 시간 내내 끊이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또 미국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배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온 캠퍼스가 예배당처럼 되었습니다. 본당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밖에서 삼삼오오 모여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집회가 끝났지만은 그 여파가 여전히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에 흥분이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꿈꿔야 될 것이 바로 이 부흥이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대에, 이 땅에, 또 우리 교회에 정말 영적 각성이 일어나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흥의 바람 억지로 일으킬 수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한다면은, 그리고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사모하는 것이 있다면은, 그래서 우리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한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흥을 주실 것입니다. 저는 특히 우리 교회가 지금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교회 건축이 여러분 신앙 부흥의 결과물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건물이 남는 것보다 부흥의 열매가 남게 되고 큰 믿음이 그렇게 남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바로 이 부흥이기를 바랍니다. 신앙에 다시 열심을 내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령한 것을, 하나님의 것을 정말로 사모하고, 정말 우리 신앙에 어떤 인간적인 욕심 다 여러분 버리고 불순물 다 제거하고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우리가 순수하게 하나님을 갈망하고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할 것, 그건 여러분 부흥입니다. 우리에게 부흥이 없으면은 복음은 결코 다음 세대 장벽을, 높은 장벽을 넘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을 갈망하고 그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